자, 경기합니다.
자,
레이업 미끄러진 게 아니라 핸들링이 잘못된 거죠. 아까 이게 여기 체발 미끄러진 게 아까 그 친구 레, 레이업, 권태혁 이제 그 속공 레이업 때문인데, 아니에요.
그쵸, 예.
본인이 공을 잡으려다 떨어뜨렸어요. 손에서 빠진 거죠.
삼 점!
야, 이민혁 날이네요.
야, 네 개째.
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.
이 경기 엠브이피 누구 줘야 되나요? 참 애매하네.
저는 김윤보입니다.
김희연.
자, 김인이 기선은 제압을 했는데요.
예.
이민혁이 너무 터져요, 지금.
너무 득점이 안 해가지고 이게.
감독이 빼야죠.
예.
<laughs> 오랜만에 오펜스 리바운드.
자, 삼십 대.
아이고. 자, 다시 스틸.
잘 줬어요. 야하!
아.
삼십 대 십사, 유건식 선수죠? 키는 한 팔십 중후반대인데 팔이 윙스팬이 길더라고요. 아, 근데 이게 너무 벌어졌네요. 그죠?
그죠, 예. 따라잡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예.
야, 블락입니다!
어, 저 누구야? 팔십팔 번? <laughs> 나름 블락타임이 잘 잘했네. 그래 잡았네.
성대 프렌치 이번 건 미리 줬어야 되지 않나요? 그거를 자기가 끝까지 끌고 갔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그죠, 예, 예, 예.
성대 프렌즈 팔 번 정동현 선수 완전 익혔어요.
그래서 이제 방향을 익혔어요.
그러니까 뒤에서 블락 들어왔죠. 아, 유건식! 야!
김재영의 멋진 수비.
멋진 수비가 좀 끌어냈어요.
<laughs>
야, 연대 볼케이노는 사, 오 번 자원이 몇 명이에요, 지금?
대박이었죠?
아, 수비 좋았는데
아.
좋았네.
뚫어냅니다.
자, 다시 하이볼 투입됐고요. 자, 사십오 도 열렸는데, 움직여야지, 옆으로. 왜 저기 서, 있, 서 있나요?
야하, 이거 아니지 않나요?
답답하네요, 좀. 아.
지금 연대 볼케이노가 외곽 라인이 지금 이민혁이 야투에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야투가 잘 터지나? 이민혁!
아, 또 들어갈 뻔했어요.
아, 위험했어요. 아주 볼 때마다 설득하네요.
자, 볼 투입됐고요. 노태호!
됐고요. 정종혁! 안 들어갑니다.
짧아요, 짧아요, 짧아요.
근데 쏠만했던 것 같아요. 저거 안 쓸 수 없었고, 다만 슛을 쓰는 게 꺾네요.
상대방 수비가 붙지도 않았는데 미리 던져, 그냥 던져버렸어요, 자꾸.
아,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교대 있고요.
성대 프렌즈가 높이나 이런 데서 확실하게 우위를 못 보이는 유건식 선수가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높이에서 밀리거든요.
그렇다고 전혀 못 잡을 정도의 높이는 아닌 것 같은데.
네. 아, 노태우도 wingspan이 되게 좋은데 그 위를 다 제압합니다.
아,
제압합니다.
아우.
다친 느낌인데 멍청 맞았나요?
멍텅이죠, 멍텅. 왼무릎 위에 멍텅.
네, 프렌즈 십사 번 김현성 선수. 크게 다쳐, 무릎은 아니겠죠?
네, 무릎 아닌 것 같아요. 멍텅이 허벅지 잡고 있어요.
다행입니다.
자.
네, 여기 리라케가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누구지? 김진영이라는데, 네, 지네 경기 안 하고 남의 경기 열심히 보면서 응원하고 있네요. 여기서 하이요 하고 앉아있고, 네, 대단합니다.
누구요?
김진영, 네.
아, 김진영, 아, 다시 돌아왔나요, 또?
네, 돌아왔네요. 자, 갑니다. 김진영도 차가 너무 막힌다는 거짓말하고 있네요. 안 들어가고요.
강원도에서 오는 차 밀린대요, 지금.
어?
강원도에서 오는 차가 밀린대요.
어.
해돋이에서 다 보러다 차들.
아, 해돋이 갔어? 야, 정말 사랑 사랑하는군요, 김진영. 난 또 해외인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던. 해외 간다고 하니까 계속. 아, 이렇게 득점합니다. 유건식 잘해주는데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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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삼십오 대 십칠, 삼십오 대 십칠.
자, 교대 준비하네요.
자, 교대 준비하고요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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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
자, 현대볼케이노 더블 스코어로 앞서가고 있고요. 근데 성대 프렌즈 야금야금 추격을 하는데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. 그죠?
네. 초반에 너무 벌어진 게 거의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벌어졌어요.
네, 사랑꾼 리라케, 네.
공격력이 그렇게 강한 팀이 또 아닌데.
네, 아하.
아이고, 패스가 개떡 같았는데.
파울이네요.
아, 노태우 최양선 받고 재밌는 매치가 또 시작돼요.
아, <laughs> 어제 동료가
아, 노태호 여기 한국 생산성본부 취업됐다고 지금 입 찢어졌거든요.
공기업인가요?
거의 공격입니다. 칼, 칼같이, 칼퇴근에 괜찮아요. 갑니다, 노태호! 뛰겠죠? 아, 올라갈 때 확실히 어깨에 힘이 들어가요.
예. 외모는, 해- 외모는 헤인, 헤인즈랑 좀 닮았는데.
아, 허리를 잡네요. 노태호 허리가 좀 안 좋아요. 노태호 여자, 여기 여자친구가 되실 분은 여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허리가 안 좋아요.
허리 아프면 헤인이랑 닮았네요. <laughs>
최악인데요. 허리가 아프, 아프면.
그쵸. 그 치명적인 약점이죠.
여기 이국주가 얘기하죠. 어, 어, 남자는 허리라고. 네.
벌써 저러면은 위험하죠.
이국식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.
네, 김희는 높고요. 김희는 없어요. 여기 최양선입니다.
아, 너무 쉽다.
아까 했던 건 김진, 여기 김재영이었어요.
지금 다 밀려나가지고 자리 못 잡고 있어요, 지금.
아, 유건식도 팔이 기네요.
예. 그래도 사이즈 좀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요?
네, 나쁘지 않아요. 일단 wingspan도 길고요. 힘도 있는 것 같고.
다림기에 따라서는 뭐,
Pick and roll.
안 들어갑니다.
아, 역시.
아, 연대 볼케이노 오 번.
오 번. 이민영, 아닌데?
아닌데?
테이프 붙였는데?
뭐야, 이거?
테이프 붙였나봐, 테이프.
테이프 붙인 거 영 번 있어요? 오십일 번인가?
영 번 아니야? 영 번 있어요?
영 번에 없는데? 오 번?
오십일 번 아니야? 오십일 번? 김준희?
김준희 선수냐? 아니, 이 팀의 사, 오 번급 자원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가드 자원이 좀 아쉽죠? 어떤 면에서는.
밀었죠. 네, 너무 보였어.
밀었어요. 걸렸구나 싶었죠, 우리. 자, 삼십육 대 십칠입니다.
자, 뭐, 딱히 뭐, 거의 garbage time이라.
자, 갑니다.
자, 사십오 도에서 뽑아 다시 집어넣고요. 열렸습니다. 반대편. 잘 갈랐고요.
뛰었고요. 안 들어갑니다.
잡아야죠. 그렇죠. 자, 한지현 또 몰고 갑니다.
오늘 한재현 선수 좀, 아, 이게 팀은 잘하고 있는데 솔직히 약간 부진해요.
그렇죠. 한지현 선수 실력이 좋았는데 지금 약간 그때 실력이 아닌 것 같아요.
네, 한참 좋았을 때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.
최양선.
안 들어가고요.
아, 터치아웃이죠.
몸이 무거운데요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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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선수 교체! 정부야, 좀 봐! 선수 교체 해줄 때 안 해주면 이거 난리거든요. 뭐 군대 갔나? 모르겠네.
누가요?
군대 간 거 같지, 한지야?
자, 아이고.
아이고! 시합 딱 제대로 내네요.
<laughs> 아까 박민규 씨가 그러더라고요.
뭐라고요?
노태우가 없으면 그 연대를 이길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, 아니, 이길 확률이 아, 일 퍼센트.
일 퍼센트가 생기는데 노태우 오면서 네, 그 일 퍼센트가 사라졌어.
노태우가 있으면 빵 퍼센트.
<laughs> 네, 진정한 막 리, 리얼한 저거네요.
<laughs> 네. 선배님의 아, 아름다운 추, 그 충고 또 안 들어갔고요.
저 잡아줍니다.
자, 사십오 도 다시. 움직임이 너무 없어요, 지금.
이걸 쏘나요?
프렌즈 선수들이. 아, 리바운드 좋았고요.
우리 번 시즌만의 희망인데요. 아, 왜 이렇게 희망이 많냐, 우리 팀. 권태욱 선수 잘 뜬금없이 가졌어요, 그죠?
예. 어이구. 어이구. 라인 밟았어요.
김준희 선수도 사실 농구하기 되게 좋은 체형이잖아요.
그죠, 예.
근데 한 이 년 전인가 처음 봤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성장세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한재 선수 군인 맞습니다, 군인.
그냥 좀 군인인 것 같아요.
예.
공이 깐 것 같죠?
네, 공인 것 같아요. 나온 거 보니까.
자, 갑니다.
자, 볼케이노 서브 있고요. 걸렸어요, 걸렸어요.
상대 프렌즈는 유건 씨의 인사이드 공격을 더 믿기로 해가지고 바깥쪽 빼게 빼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외곽 쪽으로 하다 보니까 좀 잡히고 있거든요.
지금 다 밀려나오는 거거든요, 밖으로.
한재현 안 들어갑니다.
길었고요.
오늘 연대 볼케이노 다 잘하는데 가드들이 별로예요.
그쵸, 예. 근데 원체 차이가 많이 나서.
지상훈, 네.
자, 파울인가요? 그렇죠. 최양선 파울이죠.
이제
자, 김재용을 빼줍니다.
경기 시간상 불리한 건 사실 연세대 볼케이노거든요. 팔 강전 생각해보면.
아, 너무
아, 안 들어가고요.
삼 점!
야, 권태욱!
아, 권태 자존심 세워주는.
이십 점을 넘습니다.
자, 원샷 하겠죠.
Shot clock game clock 사 초 정도 차이 나고요. 삼 점 오 정도 차이 납니다.
자, 과연.
아, 이게 삼 점인가요? 야! 오늘 한재현은 너무 부진한데요. 득점은 제로고 어시스트 거의 없는 것 같고 쓸데없는 파울.
머리를 자르더니 실력, 실력이 없어졌어요.
그 삼성이었던 것 같아요. 머리 길 때 실력이 머리 자르니까 싹 사라졌어요 지금. 한재현은 왜 저러죠? 제가 그 되게 올해 초에 올해 중순까지 진짜 좋았거든요.
그렇죠. 올해 상암고에서 할 때 잘했죠.
어, 정말 잘했었거든요.
예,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. 저도 아까 예전에 경기 딴 데서 한 봤는데.
한재현을 찾아주세요. 한재현 저 쌍둥이 아니야?
영 점 이 초 남았네요.
근데 문제는 한재현 뛰기라도 있지 최영수 나오지도 못하고 있다는 게 아쉬운 거죠. 웃고 있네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아, 그것도 다른.